네, 기백쌤 vlog 오늘은 기백쌤과 기백반 학생들이 현장학습을 다녀온 이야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현장학습은 저희 반만 다녀왔습니다. 올해 서울시교육청에서 우리가 꿈꾸는 교실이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업인데, 제 생각에는 반 아이들이 미래 사회에 필요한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교육을 담임 선생님이 하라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산을 줄 테니 이것저것 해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기획한 현장학습은 6학년 1반 가을의 책 읽기 현장학습입니다. 학생들과 함께 광화문 교보문고에 가서 학생들이 직접 책을 고르고 사주었습니다. 자기가 고른 책은 잘 읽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이 책을 읽지 않은 건 자신들이 선택한 책이 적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책을 자기 스스로 선택하면 아무래도 잘 읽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서점만 가면 아쉬우니 근처에 광화문 광장과 경복궁 옆에 통인시장에도 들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통인시장에 가면 엽전을 구입해서 시장을 체험하며 먹거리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점심도 먹고 추억도 쌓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며 가며 지하철을 타고 다니는데요. 거기서 두 가지를 실천했습니다. 하나는 지하철에서 책 읽기를 해보았습니다. 요즘 지하철을 타면 대부분 스마트폰을 하고 책을 읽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지하철에서 책을 읽을 수 있다는 경험을 하기를 기대했습니다. 나중에 성인이 되어 책 읽는 기백반 학생들을 기대합니다. 두 번째는 가방을 앞으로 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가방을 앞으로 매는 것이 상대방에 대한 배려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알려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기백반 현장학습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모든 대형으로 모여. 자, 여러분, 우리 오늘 어디 가죠? 교보문고에 왜 가요? 자, 출발! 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기백반 친구들입니다. 자, 우리는 체육 시간도 있기 때문에 오늘 에스컬레이터 이용하지 않는다. 무조건 계단으로 간다. 한번 출구.
여러분 지하철의 느낌은 어땠어요? 두 번째 질문은 지하철 책을 읽었잖아. 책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가 궁금합니다. 자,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게 자랑스러웠어요. 책을 읽는 거는 되게 중요한 거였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지하철에서 매너인데, 선생님 지금 가방을 메고 있잖아요. 이런 가방을 멜 때 이렇게 지하철에서는 앞으로 매야 돼. 왜냐면 이렇게 안 메고 뒤에 메고 있으면은 사람들을 막 칠 수 있어요. 이따가 갈 때는 이렇게 맵시다. 알겠어요? 여기 교보문고에 들어가서 충분히 즐기면서 책을 보고 그 중에 책 한 권을 나중에 골라서 갖고 오면 됩니다. 이렇게 일어서 갑시다. 이제 한번 가봅시다. 일로 와보세요. 책을 분류하는 기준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도서 검색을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보면은 말이야. 오, 설민석도 있어. 이 책 무슨 책이야?
아, 이거는요.
우리라서 좋아하는 책이에요.
너는 무슨 책이야?
살찌는 게
나는 죽는 것보다 살찌는 게 더 무섭구나.
네.
자, 다른 친구들 어떤 책 샀나 한번 보자. 저 삼국지. 420만 원짜리 책이 있다고? 어, 진짜? 어디? 한번 가보자.
여기다 전화해야 할 수 있는.
대박.
이게 책이야?
420만 원짜리 책이 있었어.
420만 420.
와, 처음 알았다.
저도 처음 알았어요. 마우스패드 살려 했는데 시간이 없어.
자, 가자. 자, 책 들고 하나, 둘, 셋. 됐어. 가방에 넣어 이제. 야, 우리 여기서 사진 하나 찍자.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하나, 둘, 셋. 가자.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됐어, 가자. 여기가 이제 미국 대사관이야, 여기가. 구경해, 구경해. 왜?
저희요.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
통인시장 걸어가고 있잖아, 지금.
통인시장 어디예요?
저기. 지금 체육 시간이야. 운동해야지. 힘들어? 야, 저기인 것 같아, 저기.
자, 엽전 도시락 어떻게 하는 거야? 중앙 100m. 자, 가자. 가자. 여기 야, 엽전으로 써있네. 이런 거 먹고 싶으면 엽전으로 하면 되나 보다. 아, 얘들아, 여기 이런 통도시락 카페 가맹점이 그건가? 여기 이게 막 엽전 써있잖아. 야, 이거 먹으면 서비스 준대. 혹시 엽전은 여기서 바꾸나요? 아, 엽전 카드도 되나요?
5개, 5개, 4개, 19개 맞죠?
네, 오케이. 네. 네. 자, 우선 일로 와보세요. 우선 이걸로 이렇게 에피타이저를 먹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또 부족한 사람들 또 줄게. 한 사람당 하나씩. 이거 동전 하나가 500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거 알지? 이거 받는 거 알지? 여기다가. 자, 바로 모둠에서. 자, 가져가. 자, 그러면 갔다 와.
사면 레몬 스낵 서비스 주고 있습니다, 오늘.
뭐 샀어요?
김밥이랑 그 기름 떡볶이요.
더 많이 사. 맛있는 거 많이 샀어?
네, 이거 계란 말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또, 한번 골라. 여기 맛있는 거 많네. 맛있니, 얘들아? 맛있냐? 아니, 진짜 맛있다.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아하, 여기 왜 안 오나 했다, 내가. 야, 1시 20분에 1층.
이거 성공하면 뭐 줘요?
아폴로 줘요. 우와.
잘 깨졌어. 민세는 근데 아 민세. 민세? 내 이름은 아 무서워. 못 깨겠어. 이거 그런 거 먹을 수 있겠다.
이거 지원아 그냥 먹어버려. 못하겠으면 먹어.
난 끝! 끝! 난 이미 망했어.
어머, 얘기해.
뭐야? 성공했어요. 얘기하면 안 되지. 맞아, 나처럼 이렇게 깨졌다고. 나 한겨울에 그 이거 어디 갔더라?
자, 하나, 둘, 셋. 자, 얘들아, 재밌었냐?
네!
잘 먹었냐?
네!
네, 이제 먹었으니까 가자.
네.
아, 좋아요. 자, 왔다. 야, 그 사탕 언제 다 먹냐? 사탕 다 먹냐? 하루 걸리는데? 자, 다 왔냐? 네, 오늘 어디 갔다 왔어요? 교보문고랑 시장 갔다 왔죠?
네.
네. 오늘 있었던 일들과 소감에 대해서 일기를 써오는 게 주제 일기입니다. 알겠어요? 네. 차렷! 집중 샷! 차렷! 어이! We can do it! We are great leader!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목요일날 보자.